안녕하세요, 만들어쭈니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스톰브레이커! 먼저 망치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필라멘트를 꼼꼼하게 채워가며 만들어줍니다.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모서리면을 붙여줍니다. 모서리면이 각도가 있기 때문에 각도를 잘 잡아주며 만들어주면 됩니다. 망치의 옆면을 만들어줍니다. 망치의 옆면이기 때문에 필라멘트로 꼼꼼하게 채워가며 만들어줍니다. 모서리 옆면도 만들어줍니다. 망치의 옆면들을 붙여주도록 합니다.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만들어 놓은 것에 대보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벌어지지 않도록 안쪽을 붙여줍니다. 눈대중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틈이 있어도 당황하지 말고 필라멘트로 골고루 채워주며 붙여주면 됩니다. 스톰브레이커에서 제일 중요한 도끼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필라멘트로 꼼꼼하게 채워 넣어 만들어주면 됩니다.
미리 만들어놨다! 도끼를 입체적으로 보이기 위해 밑에와 위의 면을 만들어줍니다. 도끼면 양쪽 끝에 붙여줍니다. 도끼와 망치를 붙일 수 있는 가운데 몸통을 만들어줍니다. 도끼날과 망치를 몸통에 붙여줍니다. 얼추 스톰브레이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스톰브레이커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양을 만들어줍니다. 리필용 잉크통의 그립감이 좋아서 사용했습니다. 그립감이 저의 잉크통을 돌려주고 빼주면서 만들어줍니다. 손잡이 부분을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도끼를 감싸주는 나뭇가지를 표현하기 위해 긴 선을 만들어줍니다. 똑까딱! 긴 선을 공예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 흐물거리게 만들어 도끼에 감싸줍니다. 공예 드라이기는 뜨거우니 조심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손잡이 쪽에도 긴 선을 이용해 돌돌 감아줍니다. 스톰브레이커를 보면 도끼면이 어두운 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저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매직으로 칠했습니다. 칠하고 나니 더욱더 스톰브레이커 같아졌습니다. 감상하겠습니다. 스톰브레이커가 아주 잘 만들어졌군요. 그럼 한번 오일을 가지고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리지 않고 박살이 났네요. 이것이 바로 스톰브레이커의 힘입니다. 토르의 묠니르 대 스톰브레이커! 과연 뭐가 부셔질까요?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얘 이런 족같은.